대통령이 입법부는 국회의장, 사법부는 대법원장, 행정부는 대통령인 줄 알아. 그걸 여러분들한테 이 방송사들이 허위 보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내 말 이해갑니까? 네. 대통령은 입법, 사법, 행정을 전체 통과하는 자리예요. 마치 국민을, 어리석은 국민을 속이고 있는 거야. 대통령은 사법부하고는 관계가 없는 거 마냥 헌재 소장, 대법원장을 통제하고 있는 자가 대통령이에요. 근데 마치 입법, 사법, 행정이 대통령이 행정부의 수장으로 이렇게 국민들이 보고 있어. 헌법에 대통령은 국가 뭐죠? 원수예요, 원수. 그러면서 또 대통령 동시에 뭐죠? 뭐죠? 뭡니까? 수반이에요, 수반. 수반. 그러면 이거 뭐예요? 수반은 우두머리, 원수는 국가는 이거의 원천체는 원수가 통제하는 거예요. 맞죠? 또 요 행정부의 우두머리를 수반이라고 그래. 알겠습니까? 그런데 이 수반이 실제 수반은 요 지금 총리만, 총리가 여기 있는데 총리가 법무부 장관 통제해야 합니까? 합니까? 안 합니까? 합니다. 총리가 사법부 통제해야 하네, 법무부 장관. 그러니까 총리 행정이 수반과 원수를 동시에 개방한 것이 우리나라 대통령제입니다. 일본은 원수는 누구죠? 일본 천황이에요. 수반은 누구죠? 총리입니다. 총리. 일본 총리가 일본의 수반이야. 이렇게 논하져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천황과 총리를 플러스 해놓은 것이 대통령이야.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그런데 대통령은 입법부와 사법부와 대통령으로 마치 삼권이 분립된 걸로 이렇게 이야기 잘못하고 있어요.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뭐라고 줄 알아요? 패널들이 앞으로 내가 대통령 되면은 국회의원 삼백 명 국가지도자 정신교육대 바로 넣겠죠? 그 다음에 텔레비에 언론사 패널들 내 유튜브 한 번도 안 보고 허경영이가 뭐 허위 이야기를 했다는 둥, 부시를 안 만났다는 둥, 요런 말 하는 사람 삼, 삼천 명 정도 골라내가지고 정신교육대 들어갑니까? 안 들어갑니까? 그때 정신교육대에 들어간 사람 중에 이십 퍼센트 정도는 죽어서 나오는데 거기를 들어가면서 나를 원망해도 소용이 있어 없어요?
그러니까 패널들 함부로 주둥아리가 뚫렸다고 허경영이가 누군지도 모르고 유튜브 한 번도 안 보고 허경영에 대해서 함부로 노닥거리지 말아요. 내가 그들 명단을 체크하고 있어요. 매일같이. 언젠가 허경영이가 대통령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내가 비행기 타고 미국으로 도망가도요, 공항에서 출국 금지가 내려버려. <laughs> 허경영이 대통령 안 하고 도망가면 잡아라고. 맞아, 맞아. 그러니까 국민들이 인천공항에서 질질 끌고 와서 청와대를 끌고 들어가. 그런데 그러다가 마치 뭐라고 패널들이 얘기하잖아요. 마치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가 있는데 삼권이 분립되어 있는데 대청와대라는 것이 마치 그 위에서 군림하는 것 같다, 이런 거짓말을 하고 앉아있어요. 청와대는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를 통제하는 데입니다. 전체를 통제해요. 맞습니까? 맞습니까? 대통령이 잘못이 있어서 사법부의 재판을 받았지만은 대통령이 잘못이 없을 때는 통제합니까? 안 합니까? 통제하는 거예요, 대통령이. 그러니까 입법, 사법, 행정부 위에는 대통령의 권한, 대통령의 권한이 세 가지. 가장 큰 권한이 뭡니까? 입법부의 수장, 행정부의, 사법부의 수장, 행정부의 수장을 임명, 추천, 비준할 수 있는 권리가 있어요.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그게 대통령의 권한이에요. 가장 큰 권한입니다. 추천할 수 있죠, 그죠? 어, 이 대통령이 그러면 각자가 삼권 분립이면 맨날 싸우다 볼일 다 보게? 그렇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나라에 어른이 없어야 원칙이다. 그게 민주주의지 않습니까? 그건 콩가루 집안이야. 나라 망해요. 맞아, 맞아요. 나라에 박근혜라는 대통령이 붙어 있을 때 나라가 통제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사람이 문제가 있을 때 사법적으로 이 사람을 끄집어내린 게 꼭 사법부만 끄집어내렸나? 국민들이 끄집어내린 거예요. 맞아, 맞아요. 에? 그래서 이번에는 사법부의 판단 플러스 뭐죠? 국민. 이래가지고 내려온 거예요. 일종의 국민혁명이 일어난 거야. 알겠습니까? 그 국민혁명이 왜 일어났느냐? 이 사람이 좀도둑을 했다는 거예요. 좀도둑. 좀도둑. 그런데 지금까지 남자 대통령들은 뭐요? 큰 도둑들이야. 큰 도둑들이야. 그거 천배, 만배 슈킹을 했다고 볼 수 있어 없어요? 근데 지금 이 큰 도둑대들이 또 노리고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 재산을. 맞아, 맞아요.
허경영이가 그거 다 보고 앉아있어요. 지금 박근혜는 그나 나라의 살림을 특별히 여러분이 보시다시피 몇천억을 축을 낸 사람 아니라고 알죠? 그죠? 그런데 통제 관리를 잘못했다. 이 책임을 진 거야. 맞아, 맞아요? 근데 본인이 옛날에 지어자 들어가는 대통령처럼 막 몇천억 챙겼나? 아니죠, 그죠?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닌데 좀도둑을 방지했다. 방조했다. 그래, 안 그래요? 좀도둑 방조죄야. 그래서 그냥 내쫓은 거야. 어, 근데 국민들의 감성을 자극한 거야. 국민들이 구십칠 퍼센트가 잘 내쫓았다. 이러는 거예요, 지금. 맞아, 맞아요? 어, 그러니까 좀도둑 방조죄가 대통령 자리를 뺏긴 거예요. 그렇겠죠? 그런데 지금 이 좀도둑이 나가니까 큰 도둑대들이 노래 안 노려. 이건 들어갔다 하면 한 오만 명 끌고 들어가서 그냥 나라를 내 입에서 말 나오면 무서워요. <laughs> 이미 내가 무슨 말 하려고 하는 게 알죠? 네, 그래서 내가 대통령 될 때까지 어, 내가 이 말하는 거는 어느 정도는 삼가합니다. 사실은. 어, 이 큰 도둑대들이 좀도둑을 몰아냈어. 맞죠? 아, 말도 마세요. 어떤 당 대표는 말이요, 자기는 총리하고 지금 오당의 대통령 후보는 대통령하고 연합하자 막 그래 안 그래? 그거 저 쌓여있는 곡간을 좀 서로 나눠서 먹자 이 소리야. 이런 오합지졸들이 모이면 그것이 바로 도둑대예요. 도둑대. 도둑대입니다. 내를 속이면 안 됩니다. 어째 패널이 대통령이 입법, 사법, 행정부 위에 군림하느냐고 요따구 소리를 합니까? 그래 그래요. 대통령은 입법, 사법, 행정부 위에 원수로 군림하는 거예요. 또 남북이 분단된 국가에서는 반드시 원수가 필요합니까 안 합니까? 북한의 김정은은 원수 이상의 지위를 가지고 이상 가지고 있어요. 근데 우리는 남한에서 삼권 분립해가지고 맨날 지지고 볶으면 될까? 그러면 삼권이 분립돼 있다. 그러면 전쟁이 났는데 가자, 가지 마라, 가지 마라. 이게 됩니까? 아, 여기서는 전쟁을 가서 저쪽에서 북한에서 미사일이 날아오니까 전쟁을 쳐들어가야 된다. 사법부에는 그놈 장군 잡아가지고 재판. 맞아, 맞아요. 너 왜 쳐들어갔느냐? 아, 이러면 이게 뭐, 누가, 누구 말을 들어야 되는 겁니까? 망하는 거예요. 아니, 장군은 지금 쳐들어가야 행정부에서는 국방부 장관, 야, 북한에서 미사일이 날아서 쳐들어가야 돼. 사법부는, 야, 네 국민 여론 들어보자고 네 혼자 왜 전쟁 일으키냐? 아, 이렇게 하면 넌 국가 내란죄로 들어가야 돼. 이러면 어느 장군이 전쟁을 합니까? 맞아, 맞아요. 그러면 각 부서가 질이 싸우면 어쩌자는 거야?
나라 망해요. 여러분들이 이런 것을 언론인들이 국민들에게 잘못 가르쳐주고 있는 거야. 박근혜 대통령이 권력을 많이 행사했다는데 많이 행사한 게 없어. 좀도둑 방조죄야. 맞아, 맞아요. 한마디를 줄이면은 자기가 직접 도둑질 한 건 아니잖아. 어, 그래서 국민의 구십칠 퍼센트가 잘 내쫓았다 그러는데 뭐 그거는 좋다 이거야. 좀도둑 방조죄가 있으니까. 그러나 우리는 큰 도둑대를 조심해야 돼. 그래서 허경영이가 대통령 나갈 때 공탁금 오억, 그 다음에 제일 돈이 많이 들어가는 게 뭐냐면 인쇄물이야. 집집마다 들어가는 인쇄물 책자 아시죠? 네. 요게 이천 원, 이천 원 들어가요. 한 권에. 그래, 요걸 몇, 세, 몇 세대 보내? 전국에 이천만 세대. 이천만 세대 보내야 되겠죠? 요거 곱하면은 사백억이죠? 그래서 국회의원은 요게 오천만 원밖에 안 들어가. 지역에 기껏 해봐야 오만 명, 십만 명 아니야. 맞아, 맞아요. 대통령은 이천만 명한테 여러분 집에서 가만히 있으면 봉투가 와 안 와요. 그거 보면 역대 후보들 여섯 명, 여섯 명께 다 들어있죠? 그 왜냐면 우표값이 사백억이니까. 등기 우표 하나가 이천 원 맞아, 안 맞아요? 근데 가 혼자 보내려면 이천 원짜리 등기 우표에 이천만 세대 보니까 우표값이 얼마요? 사백억이야. 그러니까 내 혼자 보내려면 팔백억이 있어야 한 번 보내는 거야. 그걸 두 번 보내야 돼. 그 책자가 두 번 돌아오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걸 보내려면은 우표값만 팔백억이 있어야 되는 거야. 개인이 할 때. 그러니까 전체 일곱 명 후보 전체가 모아서 봉투에다 딱 넣어 안 넣어요? 그러면 그걸 일곱 명이 나누면 돈이 적잖아. 맞아, 맞아. 알겠죠? 그러니까 한 번 우표하여서 한 번 보내는 게 팔백억이야. 대통령 나간 사람요, 돈에 대해서는 세계에서 제일 많이 써본 사람이야. 우리, 우리. 맞습니다. 이십 일 동안에 내가 제일 처음 대통령 나갈 때 서울시내 건물 서른한 개 값이었어. 서른한 개를 팔아가지고 대통령 나가야 되는 거야. 밴드의 건물이 삼십억 정도 됐거든. 뭐 한 이십억 이랬어, 옛날에. 내가 구십 몇 년도 대통령 구십칠 년에 나갈 때 밴드리 빌딩 이삼십억밖에 안 갔어요. 그 이십억짜리 몇 개 팔아야 돼? 삼백 개 팔, 삼십 개 팔면 육십억이야. 그죠? 육백억이야. 맞아, 맞아요. 그러면 그때 빌딩 서른한 개를 팔아야 대통령을 한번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대통령 나간 사람 알기를 뭐 개통 국회의원 나간 사람 정도 이러잖아요. <laughs> 왜 대통령 나간 사람은 자기 욕심이 없어요. 그런데 여야에서 대통령 나가는 사람은 자기 욕심이 있겠어 없겠어요? 자기 돈이 십 원도 안 들어가. 들어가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새누리당이나 더불어민주당에서 대통령 나오는 사람은요, 자기 돈 일 전도 하나 안 들어가요. 왜 그럴까?
정부에서 국회의원 있는 당은 지원해줘, 안 해줘? 그런데다가요, 대통령 선거법이 이십 퍼센트만 나오면은 백 퍼센트 돌려줘, 안 돌려줘, 돈을? 그러니까 인쇄소 가서 어, 나 자유민주당 대통령 후보야, 인쇄물 찍어. 그러면 서로 찍으려고 다녀. 왜? 영수증만 있으면 선거 끝나면 나오니까. 아무리 적어도 이십, 삼십 퍼센트 나오니까. 그래, 그래요. 그러니까 또 인쇄소가 서로 찍어줘, 공짜로. 모든 선거 비용이 전부 외상이야. 전부 서로 찍어줘. 그러니까 여야의 대선 후보는 돈 들어가나 안 들어가나? 근데 군소 후보로 대통령 나온 허경영은 나갈 때마다 오백억씩 들어가는 거야. 나갈 때마다. 여러분 이십 년 전에 돈 오백억이 적어요? 지금 오천억 정도 돼요. 근데 그때도 오억이고 지금도 오억이었어. 이제 거꾸로 대통령 후보 등록금이 삼억으로 낮췄어. 선거법이 바뀌어가지고 이거를 이번부터는 삼억으로 낮췄어요. 그런데 이 오억만 내면 대통령 나가는 줄 알아? <laughs> 그 다음에 전국에 붙이는 프랑카드 알죠? 프랑카드 요게 백억이야. 아니 프랑카드 붙이는 거 아시죠 여러분들? 여러분 그거 돈이 아니야, 돈이. 그러니까 여러분들 대통령 후보 한번 나가면 돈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십 일 동안에 현금이 트럭으로 현금 한 열 트럭이 있어야 돼. 오만 원짜리가. 그럼 그거 여러분이 열, 열흘 동안에 그 돈을 쓴 사람 몇 번씩 나간 사람이 허경영이야. 그러니까 여러분을 부자 만드는 거는 간단해. 나는. 나는 그런 재주가 있겠어 없겠어요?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 다음에 지난 대선 때 내 텔레비 광고 한 거 한번 틀어봐. 지난 대선 때 내 티비 광고 한 거 한번 틀어봐. 티비 광고 제작하고 광고비가 백억이야. 아니 십오 초에 얼마냐면 삼억이야. 십오 초 안에 삼억이야. 일반 광고비보다 세 배가 비싸, 대통령 선거는. 왜? 고정적으로 에스비에스가 광고를 한다 그러면 기존적으로 대기업이 제품 광고를 계약을 해놨는데 중간에 이십 일 동안만 그걸 잘라버리고 제품 광고를 자르니까 대기업이 가만히 있나요? 그래 안 그래요? 아니 왜 갑자기 허경영이 선거 광고를 우리 시간대에 집어넣냐 이렇게 시비 걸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세 배를 주면 잘라버려. 그래 안 그래요? 안 그러면 대기업 가지고 뭐하러 우리 걸 해. 그렇기 때문에 저녁 아홉 시 시간에 나간 광고 한번 틀어봐. 어디 갔어 아까? 어.
자, 요걸 만들어서 제작비, 방송 광고비까지 해서 요게 백억 정도. 어. 그럼 이거, 이거를 갖다가 대통령 선거 기간 이십 일 동안 대통령 선거 군소 후보가 대통령 선거를 치를 때는 특징이 있어요. 여야 후보는 전부 외상을 해줘. 그럼 국가가 줘. 근데 대통령 선거 끝나야 줘요. 영수증만 가지고 있으면 되는데, 나 같은 후보는 자기 한 수표도 안 받아요. 왜 그럴까? 현금 아니면 안 받아. 왜? 수표를 분실했다고 해가 허위신고할 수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어음 받을까 안 받을까요? 안 받아. 안 받아. 저 허경영이 백 퍼센트 떨어질 텐데 저 사람한테 어음 받으면 될까 안 될까? 어음 안 받고 외상 안 돼. 현금을 미리 안 주고 찍어주면 찾을 때 주겠습니다. 그러면 찍어줄까 안 찍어줄까? 안 찍어줘요. 저 사람이 중간에 사퇴해버리면 그 인쇄물 산티까지 찍어놓고 그 인쇄소 망해. 그래 그래요. 그러니까 언제나 현금을 딱딱 손에 쥐어줘야 물건이 나와. 그러면 이 물건을 이 인쇄물 사백, 사백억 원어치를 전국에 삼백 개 각 군, 시, 군, 선관위에 내가 배달해줘야 되거든. 택배비가 딱 하루 만에 이게 다 가야 돼요. 택배비가 오억이야. 그래도 십이월 이십일이 선거니까, 아니 요때쯤 보내니까 겨울에 눈이 와 안 와요. 삼백 군데 보냈는데 보통 이삼십 군데는 차가 뒤집어져. 차가 뒤집어져 가지고 선거물, 홍보물이 길바닥에 그냥 엉망이 되는 거예요. 왜 그러냐? 지방 곳곳에 차가 가야 되니까 눈이 온 데가 있고 막 얼음이 낀 데 있고 이래가지고 그걸 단 하루에 다 배달 못하면 안 되니까. 하루만 늦으면은 내게 잠깐 스톱해요. 하루만 늦으면은 같은 봉투에 집어넣어야 되는데 허경영 것만 안 왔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배달 못 하잖아. 그러면 한 시간 늦을 때마다 벌금이 천만 원이야. 얼마나 무서워요. 그러니까요, 여야는 인쇄물을 한 달 전에 미리 찍어놔. 지금 찍고 있어, 여야는. 근데 대통령 군소 후보는 대통령 후보 등록하고 여기 땅 할 때 기호가 나오는 거야. 여야는 기호가 미리 정해져 있어, 안 있어? 있습니다. 국회의원 많은 숫자대로 기호가 일, 이, 삼 나가니까 기호는 딱 정해져 있으니까 그냥 인쇄물 찍는데, 우리는 후보 등록하고 나서 기호 추첨해가 기호가 나와야 인쇄물을 찍으니까 납품 날짜까지 일주일이 안 걸려. 그동안에 돈 사백억 준비해가지고 인쇄소 오십 군데 정도에서 밤을 새서 찍어내야 돼. 그걸 취합을 해가지고 각 지역별로 논아야 돼. 선관위 몇 장 몇 장, 거기 한 장만 모자라도 안 돼. 그 숫자를 다 계산해가지고 그 몇 개 택배회사가 한 날 한시 딱 출발해서 가요. 이거요, 대통령 선거 한번 해본 사람은요, 귀신 아니면 천재라 해야 돼.
그래서 대한민국 국민을 잘 살게 하는 거는 허경영이한테 걸리면은 간단하다는 거. 맞습니까? 그 유세하러 다니면서도 선거운동을 모든 자금을 집행하면서 그걸 통제하고 지시했다는 거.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걸 몇 번씩 하니까 웬만한 사람 같으면 여기 나타나지도 못해. 죽어요, 죽어. 국회의원 두 번만, 세 번만 떨어지면 거지 돼요. 근데 허경영은 갈수록 잘 되는 거야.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여기에다가 오십 명 정도 데리고 이십 일 동안 돌아다니면서 먹는 밥값이 한 십오억 정도 들어가. 엄청나잖아요. 이게 뭐 기타 비용이야? 대단합니다. 시시한 식당에는 못 들어가요. 한 오십 명이 들어가야 되니까. 아, 시시한 식당은 저 값이 싼데 식당이 커야 돼. 그래 안 그래요? 그게 몰려다니니까 아무 데 가서 밥을 식당 들어가면 앉을 자리가 없는 거예요. 음. 그리고 청와대에서 나온 경호원이 열여섯 명이 나와요. 대통령 후보를 따라가는 열여섯 명이. 그 청와대 경호원 열여섯 명이 밥 사야 돼. 우리 선거운동은 밥 사야 돼. 그 밥이 얼마입니까? 시시한 식당은 못 들어가요. 그 매일 하루 세 끼를 그렇게 먹고 밤에 야창까지 먹고 그 사람들 잠자리까지 다 돈이 얼마 들어가는지 압니까? 상상도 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반기문 씨가 대통령 선거 나가다가 아니 유엔 사무총장하면서 벌어놓은 돈이 한 이틀 쓰면 없어져 버려. 사무실 임대 보증금이 안 되는 거야. 그 돈 가지고. 그렇지 않습니까? 엄청난 일이 돼요. 그 사람이 달러를 계산해 볼 때 어떻게 번 돈입니까 그거? 그래 안 그래요? 그거 가면서 봐. 대통령 한번 나가는데 아니 돈이 이게 뭐 이리 많이 들어가. 가다가 나 마누라한테 맞아 죽게 생겼어. 그래 안 그래? <laughs> 그러니까 제가 뭐 이야기하다가 이야기가 엉뚱한 데로 흘렀는데 대통령 한번 나가는 거는 엄청난 수완이 줘야 돼. 그러니까 내가 돈 때문에 대통령 나갈까요 안 나갈까요? 월급 받을까요 안 받을까요? 대통령 월급 판공비 국가의 돈 하나도 안 받고 하늘궁에 들어오는 내 지지자들 전 세계에서 몰려는 하늘궁에 들어오는 돈이 한 달에 한 백, 백억 이상 들어올 텐데 이 돈도 여러분 국민 배당금으로 돌려줘. 알겠습니까? 네. 알겠어요? 오히려 내가 보태줘. 그래서 세계에서 제일 돈을 많이 써본 사람이 빌 게이츠가 아니고 허경영이라는 것.
그런데 한 번도 술, 담배를 안 먹었고 술, 담배, 커피, 사이다, 콜라를 학교 다닐 때 안 먹어봤거든. 지금도 물론 안 먹지만은. 그러니까 평생 물건을 돈 주고 사는 일은 없어요. 그 여러분이 주는 것도 다 쓰지도 못해. 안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돈을 그렇게 안 쓰는데 그 사람이 돈을 제일 많이 써봤다는 거. 알겠죠? 예? <laughs> 아, 이러니까 하죠? 예. 그래서 사람은 정주영 씨가 돈을 모르고 일에 미쳐가 돌아다니다 보니까 재벌이 돼 있었어. 알겠죠? 그래서 돈을 목적으로 하는 사람은 부자가 안 돼. 음, 돈을 목적으로 하지 않고 세상 사람한테 기여하겠다, 열심히 일하겠다, 이러면 이제 부자가 돼 있는 거야. 어느 순간에. 알겠죠? 음, 자, 그러니까 아웃사이드에서 대통령이 나와야 되는.